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노후와 오늘을 연결짓는 NPS 뉴스입니다. 오늘은 국민연금공단의 주요 사업과 방향성에 대해 3분 안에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주요 사업 중 하나인 연금제도입니다. 소지은 기자, 어떤 점이 핵심인가요?
국민연금 제도는 소득이 있을 때 보험료를 납부하고 가입 기간과 소득을 반영해 연금액이 산정되는 공적연금입니다. 국가에서는 전 국민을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하여 노후를 준비하도록 돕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렇다면 복지 서비스는 어떻게 될까요?
복지 서비스는 우선 노후 준비 진단 및 상담 등의 노후 준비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장애 심사를 진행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는 장애인 복지 서비스, 그리고 소득 인정액 기준 하위 70% 어르신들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기초연금의 상담 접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다음은 우리 노후자산의 든든한 깃배 기금운용입니다.
국민연금기금은 1988년 설치된 이래 25년도 7월 말 기준 기금적립금 1,304조 원을 달성하여 세계 3대 연기금으로 손꼽힙니다. 또한 2040년에는 1,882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구체적으로 해외 주식 35%, 국내 주식 15%, 국내 채권 25%, 해외 채권 7% 등 분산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안정적인 운용 수익률을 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국민연금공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국민연금 제도는 5년마다 재정 계산으로 여러 변수를 점검하여 지속 가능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. 운용 측면에선 ESG 책임 투자 원칙을 적용하고 빅데이터 포털 운영 및 전산 고도화로 민원 처리와 업무 효율을 높이는 등 미래에도 지속 가능한 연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오늘은 국민연금공단의 주요 사업부터 미래 준비까지 살펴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NPS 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